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는 작은 유튜버 궁금하기예요. 오늘은 맥세이프 케이스가 브랜드별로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 맥세이프 케이스는 애플이나 삼성 제품에 상관없이 그립톡이나 카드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무선 충전을 포기하고 사용해야 하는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슈피겐, 링케, 빅쏘, ESR, 그리고 이건 프레임바이라는 케이스인데 39,500원이라는 상당히 비싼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몇몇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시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건 요이치라는 브랜드인데 네이버 쇼핑에서 5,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길래 한번 확인해보고 가성비가 좋다면 여러분들께 추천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영상 촬영을 위해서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 15,000원으로 변했더라고요. 일주일 새 가격이 3배가 올랐어요. 혹시 비트코인이세요? 어쨌든 이렇게 각 브랜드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별 차이가 없을지, 그리고 이 정품 케이스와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개봉하는 과정은 지루하실 테니까 저의 사랑으로. 제품을 열어보니 슈피겐, 링케, 그리고 요이치에는 보호 필름이 부착되어 있는데 링케는 벗겨보니까 표면을 깎아서 약간 매트한 재질로 제작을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먼저 제품별로 안쪽 자석 부분을 보면 슈피겐과 링케, 빅쏘도 어느정도 매끄럽게 만들어져 있는데 ESR은 좀 심하게 걸려요. 자석이 좀 두꺼운 느낌? 프레임바이는 자석 위에 철판을 붙여놓은 것 같은데 부드럽게 잘 되어 있네요. 요이치는 안쪽을 보니까 자석과 케이스 사이에 틈이 있는 게 보이시나요? 마감이 상당히 떨어지는 것 같네요. 5,000원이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게 옆에 제품들과 가격이 비슷하게 되어버렸으니까 글쎄요. 디자인을 보면 슈피겐은 울트라 하이브리드 일반 모델과 완전히 동일하고 링케는 퓨전 일반 모델과 매트하다는 것만 제외하고 완전히 동일해요. 빅쏘는 레빅터프, ESR은 클래식 일반 모델과 완전하게 동일하네요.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먼저 슈피겐부터 보면 두께 1.87에서 자석 부분은 1.89로 자석 부분과 거의 동일한 걸 볼 수가 있고요. 무게는 34.7g, 링케는 1.47, 자석 부분은 1.52로 이것도 거의 비슷하네요. 무게는 26.2g, 빅쏘는 1.5에서 1.55로 거의 비슷해요. 무게는 28.7g, ESR은 1.51에서 1.78로 자석 부분이 꽤나 두꺼워지네요. 무게는 31.9, 프레임바이는 1.47에서 1.55, 무게는 31.1, 요이치는 1.48에서 1.59로 무게는 29.6g, 정품은 1.81에서 1.95mm로 무게는 29.1g입니다. 자세한 비교 내용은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케이스를 착용하고 확인을 해볼게요. 슈피겐, 링케, 빅쏘, ESR은 측정해봤을 때 이전 PC 플러스 TPU 케이스 리뷰와 거의 동일한 정도로 확인이 되니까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서 패스하도록 하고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리뷰 영상 확인 부탁드릴게요.
프레임바이를 착용해보면 버튼감은 괜찮은 편이고 스피커홀 개방, 충전 부분은 충분히 넓고 모서리 부분에는 에어 쿠션이 처리되어 있어요. 앞뒤로 철판을 덧대어서 뭔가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한 것 같네요. 이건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미세 도트 처리가 되어 있어요. 테두리는 상하 좌우로 동일하게 1mm보다는 높은데 테두리 부분이 10.26mm, 액정 부분이 9.11mm로 약 1.15mm로 확인이 되고요. 카메라 부분은 0.6mm 정도가 되겠네요. 다음은 요이치. 내부 마감은 별로였는데 착용해보니까 크게 티는 안 나네요. 이게 10,000원 이하 제품이었다면 더 자세히 보여드렸을 텐데 15,000원이라면 설명드리는 게 시간 낭비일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맥세이프 충전을 확인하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분명 20W 충전기로 연결해서 테스트할 때는 충전 효율이 감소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번엔 맥의 썬더볼트에 연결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떤 케이스에 올려놔도 5V에 1.12A로 나오더라고요. 이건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충전 효율에 대한 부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자석이 정품만큼 잘 잡아줄까? 라고 걱정이 되실 텐데 먼저 magnetic view로 확인을 했을 때는 거의 다 비슷한데 구조적인 차이점으로 본다면 ESR은 세로로 된 자석 부분이 없다는 점, 프레임바이는 완전히 자석으로 두르지 않고 자석이 듬성듬성 있다는 차이가 있고요. 다른 제품들과 정품의 차이점을 보자면 정품은 여기 하단에 자석이 없다 정도가 되겠네요. 자력을 확인해보면 정품 케이스의 최고 수치가 25.1, 슈피겐이 25.5, 링케가 39.5, 빅쏘가 24.4, ESR은 45.8, 프레임바이가 44.0, 요이치는 27.1로 전 제품 다 정품 케이스와 비슷하거나 높아서 문제는 없을 듯한데 프레임바이와 ESR은 확실히 다른 제품들보다 자력이 강하다는 게 느껴져요. 그럼 스크래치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경도 3번으로 테스트를 해볼 텐데 이게 그동안 여러 제품들을 긁어보느라고 끝이 좀 뭉툭해졌다고 해야 되나? 연마를 좀 해야겠어요. 슈피겐, 링케, 빅쏘, ESR은 이전에 다뤄봤기 때문에 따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의상 슈피겐부터. 울트라 하이브리드 일반 모델을 긁어보면 확실히 잡아주는 게 다른데 이건 왜 이렇게 잘 긁히죠? 링케도 긁히고 빅쏘와 ESR은 어느 정도 잡아주고 있어요. 링케는 매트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쳐도 슈피겐 어떻게 된 걸까요? 프레임바이, 이것도 잘 막아주지는 못하네요. 싸구려도 뭐 비슷하네요.
또 뭐.
칼로 한번 긁어보면 뭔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미세하게 차이가 있기는 한데 그렇게 큰 차이점은 느끼지 못하겠어요. 제가 이 요이치 제품을 왜 자꾸 싸구려라고 하냐면 마감부터 접착제까지 너무 구려요. 너무 구려서 그냥 자석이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빠지면 케이스 몇 번 끼웠다 뺐다 하다 보면 금방 떨어져 버리겠죠? 다른 제품들도 확인해보면 슈피겐이 가장 잘 붙어있는 느낌이고 링케와 빅쏘는 비슷하고 다음으로 ESR이겠다는 느낌이었어요. 이걸 확인하는 과정은 영상 마지막에 무편집본으로 4분짜리 영상 링크 올려두도록 할게요. 이 프레임바이 내부가 정말 궁금한데 안쪽 부분을 벗겨보니까 이건 자석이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있어요. 바깥쪽 철판을 벗겨보면 이렇게 자석 자체는 많지 않지만 자력이 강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인 걸까요? 정품은 다음에 이전 실리콘 케이스 분해 때처럼 좀 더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따로 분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결론, 얇고 매트한 느낌을 원한다면 링케. 전 제품 다 애플 정품 케이스와 비슷한 자력을 가지고 있지만 더 강한 자력을 원한다면 ESR이나 프레임바이. 이건 그냥 여러분들께 싸구려 제품의 퀄리티를 보여드리는 계기가 된 듯 하네요. 5,000원으로 유지되어 있었다면 추천해볼 만도 한데 15,000원이라면 뭐 가격 매기는 거야 브랜드 마음이지만 다른 거 구매하는 편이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스크래치 보호는 빅쏘나 ESR이 괜찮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